중3 능률 김성군 7과입니다. 어디에서 우리가 로봇을 보는가? 로봇은 있는 게 아니래. 오로지 영화나 책에만 있는 게 아니래요. 그래서 여기서 not이 부정하는 건 정확히 얘기하면은 이 only죠. 그래서 더 이상 영화나 책에서만 있는 게 아니다. 전 세계적으로 로봇들이 하고 있는 중이다. 이게 다양성이란 뜻이죠. 다양한 작업들을 하고 있는 중이다. 그래서 뭐가 존재하냐면 일단은 배달 로봇이 존재한대요. 근데 어떤 배달 로봇이냐면 하늘을 날아다니는 배달 로봇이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로봇 팔도 존재하고요. 공장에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서비스 로봇이 존재한대요. 공공장소에, public place에. 로봇들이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냐? 스마트하게, 똑똑하게 돼가고 있대. 과거에는 로봇들이 perform, 수행했어요. 오로지 쉬운 작업들을 수행했어. 그리고 그 작업들은 인간들이 프로그램 했던 작업들이야. 걔네들한테 하라고. 여기서 말하는 them은 로봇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부분 recover를 좀 시켜보면은 humans program them to do, 그냥 task만 쓸게요. 이건데 앞쪽에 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WH 이동한 거죠. 그래서 요런 애가 완성이 된 겁니다. 요 과정을 납득을 하셔야 되고 납득을 하신다고 하면은 요쪽 부분이 비어 있다는 거 보이실 거고요. 하지만 로봇들이 현재는 이거 어따 아니에요. 어떤 상태가 돼가고 있어? 더 똑똑한 상태가 돼가고 있어. 그리고 곧 걔네들은 아마도 뭐 할 수 있을 거야? 생각할 수 있을 거야. 인간들처럼.
자, 만드는 것. 이것을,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는 거는 로봇이 인간처럼 생각하고 뭐 이러는 거. 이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artificial한 인공적인 지능, 그러니까 AI야. AI가 있어서 이게 가능하대요. 그리고 이렇게가 통으로 S죠. 그러니까 여기 what 오는 거 문제될 거 없고 뭐 the thing that makes 뭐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닙니까? 그리고 로봇들인데 AI를 가진 로봇들이 감지할 수 있대요. 환경을. 그러니까 주변 환경도 제대로 감지해갖고 make decision, 결정을 make 할 수 있대. 결정을 내릴 수 있대. 병렬. 걔네들은, 여기서 말하는 걔네들이란 건 방금 얘기한 AI 가진 로봇. 얘네들은 또한 인지할 수 있대. 말을 인지하고 병렬 나오네. 농담을 할 수도 있고요. 사람이랑 게임을 할 수도 있대요. 그래서 병렬 관계 쫙 놓고 보면은 한 개, 두 개, and 기준 세 개. 첫 번째 AI 스피커라는 게 있대. 걔네들은, 이거 AI 스피커. 얘네들은 대답할 수 있대. 너의 질문에. 병렬 또 나오네. 그리고 통제할 수 있어요. 기계를. 너네 집에서. 아, 니네 집에 있는 기계구나. 그리고 음악을 재생할 수도 있어. 널 위해서. 그래서 얘까지 3개. 그래서 한 개, 두 개, and 기준 3개. 그 다음에 AI pet도 있대. 걔네들은 지칭 추론 신경 써주시고요. AI pet은 행동한대. Just like real dog. 실제 강아지처럼 행동한대. 걔네들은 걷고 논대요. 뭐 중요한 병렬은 아니고요. 왜냐면 붙어갖고 바로 보이잖아. 그리고 얘는 뭐 얘도 당연히 저거죠.
자기의 주인과 걷고 놀고 할 수 있고 칭찬을 인식할 수도 있대요. 그래갖고 얘까지 해서 3번 walk도 하고 play도 하고 recognize도 하고. 이게 뭐 이런 것까지 할 필요 있나? 보시면 work 있고 and 있고 플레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공유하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는 병렬 구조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자, 그 다음 로봇들, 우리 주변의 로봇들, 현재와 미래. 로봇들은 만들고 있대요. 여기서 things는 뭐 여러 가지 일들이겠지? 일들을 더 빠르고 더 쉽게 만들고 있대. 걔네들은 도울 수 있어, 우리를. Anywhere, 어디에서든. 우리 집에서도 도와주고요. 길에서도 도와주고요. 또는 disaster area, 재난 현장에서도 도와준대. 그래서 home helper 로봇이 있대요. 일종의 뭐 가사 도우미 로봇이겠죠. 이 로봇은 도와준대. 너의 가족을 하루 종일 도와주는데, 이 throughout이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 통과를 하긴 하는데 그 속에서도 모든 곳으로 다 퍼져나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루 종일 도와주는 거야. 빠짐없이. 그리고 요리와 청소가 더 쉬울 거래. 만약에 네가 하나 가지고 있으면. 여기서 말하는 one은 이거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뭐 썼냐면은 가정법 과거를 썼어요.
그래서 얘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겼냐? S, V, E, D. 아이, 글자 너무 크게 썼다. V, D. 그러니까 과거형이란 얘기죠. be동사일 때 were라고 하는데 꼭 반드시 were를 써줄 필요는 없어요. 근데 이제 가정법, 가정이라는 느낌을 더 확실하게 내고 싶으면은 were 써주면 좋긴 하지. 그리고 S, would, should, could, might, V 해서 가정법 과거를 쓴 겁니다. 뭔가 가설을 세우고 싶어서. 문제 낸다 그러면 이런 거 낼 수 있어. 가정법이 한 개가 아니거든. 가정법 과거 완료도 있거든요. 지금 여기에 대해서 되게 자세히 얘기는 안 할 건데 이 영상에서 어쨌든 얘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기본형이 S, would, should, could, might, have pp. 근데 이거는 과거 완료는 이미 지나버려 갖고 완전히 현실과 완전히 counterfactual한 사실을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요 맥락에서 사용될 수가 없어요. 가정법 과거를 쓰는 게 맞아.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if you had had one 이라던가 would have been easier 이런 거 쓰면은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리고 그것은 또한 가족 멤버들이랑 대화를 하고요. 그렇게 대화를 한 걸 근거로 감정을 이렇게 느낄 수도 있대요. 글쎄, 이게 이렇게 의미가 있을까? 이거는 대화를 한 다음에 그걸 근거로 감정을 느끼는 능력이 있다, 느낄 수 있다라서 뒤쪽에는 can을 써준 거거든요. 그래서 병렬은 병렬인데 can이 뒤쪽에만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 사실적으로 대화를 한 다음에 감정을 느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talks랑 can sense가 지금 병렬로 왔단 얘기. 한마디로 왼쪽에 있는 애를 얘를 talk를 쓰면 안 되고 여기 can이 버젓이 있는데 여기다가 s를 붙이면 안 되고 뭐 이렇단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self-driving car니까 뭐 자율주행 자동차. 자율주행 자동차는 운전자가 필요하지 않대. 카메라나 센서, 소프트웨어와 함께 그걸 가지고 그것은 길을 찾을 수 있대요. 길을 navigate, 안내할 수 있대. it은 당연히 이거죠.
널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대. So that 목적이죠. 뭐 하기 위해서? 네가 좀 쉬고 그 다음에 그 타고 가는 거 ride를 운전 주행을 좀 즐길 수 있기 위해서. 그래서 이렇게 여기 두 개 병렬. 글쎄, 바꾸라고 할까 이거를? 만약에 바꾼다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? 그쵸? 뭐 so as for you to relax and enjoy 뭐 이런 거 쓸 수 있겠지. 과연 이걸 물어보는 게 문제로서의 가치가 있는지는 사실 좀 회의적이지만. 그 다음 로봇 무리, 그러니까 로봇 떼거리, swarm이 뭐 군집, 떼 뭐 이런 얘기니까 로봇 군집은 커다란 로봇 집단이야. 그러니까 한 개가 아니야, 로봇이. 근데 뭘 할 수 있는 로봇 집단이냐면 의사소통할 수 있대요. 서로서로. 개미나 벌처럼. 걔네들은, 그러니까 그 로봇 군집 애들은, 거기에 있는 구성원 애들은 사용될 수 있대요. 다양한 장소에서. 그 장소는 뭐를 포함해요? 농장이나 공사 현장 같은 그 장소를 포함한대. 그러니까 이거는 로봇 한 개가 하는 게 아니잖아. 누구는 씨 뿌리고 누구는 뭐 물 주고 누구는 뭐 가지 쳐내고 뭐 잡초 뽑고 이래야 될 거 아니야. 검사 현장도 마찬가지고. 이럴 때 의사소통하면서 함께 움직일 수 있는 로봇 떼가 있다 이거지. 군집이 있다 이거지. 그래서 걔네들은 작동한대요. 그 작업에 대해서 작동한대. 그러니까 그 작업을 한대. 그리고는 해결책을 찾아낸대. 근데 다 뭐로서 하는 거야? 혼자서 하는 거 아니죠? 집단으로서 work를 하고 solution을 find하고 뭐 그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얘네 두 개 병렬인 거고요. And 기준으로. 그 다음 탐색 구조 로봇. 서치가 탐색이고 rescue가 구조죠. 그러니까 일종의 로봇 소방관 같은 거겠죠. 걔네들은 갈 수 있대. Disaster area, 재난 현장으로 갈 수 있는데 그 재난 현장은요, 인간한테는 되게 위험한 곳이야. 근데 로봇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더 튼튼하기도 하고 뭐 열이나 뭐 이 등등등에 강하잖아요. 그래서 걔네들은, 그러니까 얘네들 요거 얘기하는 거죠. 얘네들은 생존자를 찾아내고요. 병렬 또 나오네. 처리하다, 다루다. 위험한 걸 다루고요. 그리고 통로를 clear해 깨끗하게 해갖고 통로를 낸다고, 길 낸다고, 사람들 도망치게. 뭐하도록, 뭐하기 위해, 사람들이 탈출할 수 있기 위해. 어디로? safety, 안전한 곳으로 탈출할 수 있게. 그래서 병렬 한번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미래를 향하여 보는 것. 그러니까 미래는 어떻게 될 거냐? 미래의 전망. 로봇과 함께하는 우리의 미래는 이래 보인대. 밝어. 하지만 완벽하진 않아 보여. 그러니까 희망이 있지만 perfect는 아니야. 그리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특히 얘가 head잖아요. 그러니까 looks 붙죠. 앞에 있는 robots 보고 look하면 틀리죠. 몇몇 사람들은 예상해요. 기대해요. 삶이 어떻게 될 거라고? 더 편리해질 거라고. 뭐와 함께? 로봇들의 도움과 함께. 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걱정한대. 뭐에 대해서 걱정하냐면 문제들에 대해서 걱정한대요. 걔네가 야기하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걱정을 한대. 뭐 어떤 문제 있을 수 있는데 위협과 같은, 우리의 직업이나 안전에 대한 위협과 같은. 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찾는 거야. 가능한 해결책을 1번. 그리고는 ensure, 보장하는 거야. 확실하게 하는 거야. 뭐를? 로봇이 오로지 사용될 거다. 좋은 거에만. 이 that 이하의 로봇이 좋은 거에만 사용될 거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ensure, 보장해 주는 거. 요 두 가지가 to find 하는 거랑 to ensure 하는 게 중요한 거래요. 그래서 이렇게 병렬 나왔고 ensure 뒤에는 that절이 온 거고요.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